When I wake up, wake up, wake up, bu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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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Is this even real? Only thing that kept my heart beating. Don't wanna miss a thing, so stay wide awake. Only come out at night, but we're still looking for signs. But when I wake up, oh, I can't help but to wonder, is this even real? Tell me, can you see the stars? I just wanna see the stars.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이재욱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조금 특별한 차인데요. 자, 바로 천구백구십팔 년식 BMW 오 시리즈입니다.
When I wake up, oh, I can't help but to wonder, is this even real?
자, 구십팔 년식, 한국 나이로 올해 스물세 살이 된 차인데 이것이 뭐 시승차는 아닐 것이고, 그럼 이 차를 어디서 구해왔냐 하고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이 차가 제가 가지고 있는 차예요. 제가 지금 구입해서 한 오 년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차인데, 어, 얼마 전에 저희 박기돈 편집장님이 또 최근에 새로 가져오신 그랜저 엑스지를 좀 올드카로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어, 나도 질 수 없다. <laughs> 나도 한번 내 차를 가지고 가서, 어, 구독자분들한테 좀 차 자랑도 좀 하고 그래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제 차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자, 구십팔 년식 오 시리즈니까 어, 코드명으로는 E39 모델이 되죠. 어, 이삼구면은 지금 현행 오 시리즈하고는 한 삼 세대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러니까 거의 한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뻘 정도 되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이 이삼구부터 굉장히 개체수가 늘어나면서 좀 우리나라의 수입차 열풍, 수입차 열풍을 초창기에 이끌었던 모델이기도 하고, 지금까지도 지금 아마 사십 대, 오십 대 저보다 더 연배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젊은 시절의 로망으로 남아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E39 540i, 그러니까 사 점 사 리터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엠 파이브를 제외하면은 가장 강력한 성능을 가진 그런 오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E39 오 시리즈가 사실 뭐 제 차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까지 역대 BMW 오 시리즈 중에서 굉장히 좋은 평을 받았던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어, 뭐 전체적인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뭐 이 나가시마 조지라는 분이 이제 디자인을 했는데, 이 디자인이 정말 군더더기 없고 네, 정말 BMW의 완성, 지금도 BMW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런 디자인들의 정말 정석적인 스타일들 많이 갖췄죠. 뭐 전체적인 비례감도 상당히 스포티한 후륜구동 세단의 정석적인 형태를 갖추고 있고, 뭐 앞에 들어가는 kidney 그릴의 크기라든가 그리고 이런 헤드라이트의 형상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에서 뭐 지금까지도 뭐 BMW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뭐 완성도가 뛰어난 차다. 뭐 제 차에서 한 얘기는 아닙니다. 뭐 그런 평가를 많이 받는 모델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실 뭐 이렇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지 몰랐어요. 근데 이게 막상 타다 보니까 어, 정말 스타일도 적당히 모던하면서 적당히 클래식한 좀 운치가 있고, 또 퍼포먼스적으로도 이런 팔기통 엔진의 퍼포먼스가 전혀 뭐 요즘 기준으로도 아쉬움이 없는 그런 성능을 내주다 보니까 어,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좀 앞으로 평생 동안 소장을 할 생각으로 이 차를 계속해서 갈고 닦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이 차를 뭐 매일 탄 차다 보니까 어, 이 차에 대해서 뭐 디테일한 리뷰를 한다기보다는 뭐 제가 이 차를 어떻게 가지고 와서 어떻게 지금까지 유지관리를 했고, 또 이 차의 장점들이나 매력 포인트가 무엇이 있는지 좀 이런적으로 약간 감성적인 <laughs> 이런 내용으로 한번 좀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차를 타고 길에 나와봤습니다. 어, 사실 저는 늘상 타는 차라서 오히려 이게 시승차보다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시승차는 그냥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면 되는데, 또 이 차는 그냥 저는 매일 <laughs> 타는 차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떤 얘기를 해야 또 보시는 분들이 좀 흥미롭게 들으실지 잘 모르겠네요. 사실 아마 모터리언 영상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이라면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어, 저희 박기돈 편집장님도 어, 이 이삼구 오사공아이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 이삼구 오사공아이가 뭐 그 당시에 이제 이 퍼포먼스라든가 뭐 그게 그 당시에도 대단한 차였다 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고, 편집장님도 제 차를 보면서 아, 이거 이제 편집장님이 되게 좋아하는 차다 라는 <laughs> 얘기를 자주 해주셨는데, 어, 그래서 제가 조금, 예, 뿌듯하기도 하고, 예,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제 차를 소개할 수가 있어서 뭐 살짝 영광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년식인데, 어, 사실은 이 차는 이제 정식 수입된 차는 아니에요. 정식 수입된 차는 아니고 이제 제 전차주분이 이제 아버지의 지인분이셨는데 그분께서 미국에서 구입을 하셔서 우리나라에 귀국을 하면서 가지고 오신 차입니다. 그래서 북미형이다 보니까 약간 좀 사양들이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됐던 이삼구 오 시리즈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뭐 일단 대표적인 게 계기판이 일단 마일 계기판으로 돼 있다는 점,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 어, 뭐 편의 사양 같은 거는 빠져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주차 센서, 뭐 앞범퍼나 뒷범퍼, 뒷범퍼도 주차 센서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laughs> 몇 번 뒤에 긁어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또 뭐 실내를 보자면은 일단 뭐 열선 시트나 이런 기능들은 아예 빠져 있죠. 뭐 이삼구 같은 경우에 후기형 정식 수입된 차들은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년식이니까 이제 전기형의 맨 끝물 모델이죠. 전기형 마지막 연식인데, 어, 그렇기도 하고, 뭐 일단 미국 자체가 애초에 미국 서부에 있던 차다 보니까 뭐 별로 그렇게 춥지도 않고 해서 그쪽에서는 아예 열선 옵션이 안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뭐 겨울에는 이게 시트가 가죽이다 보니까 상당히 <laughs> 춥습니다. 뭐 그렇긴 해도 뭐 에어컨 히터 빵빵 하고 뭐 요즘 차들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기능들, 뭐 듀얼 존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 카세트 덱도 있고, 어, 카세트는 뭐 요새 구할 수가 <laughs> 없어서 듣질 못하는데 카세트 덱도 있고 뭐 이제 이퀄라이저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당시 저는 이제 굉장히 깜짝 놀란 게 이 차를 가지고 와서 어 시트도 운전석, 동승석이 다 전동식으로 작동을 하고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식으로 움직이고요. 또 이 스티어링 휠을 틸팅이나 telescopic을 하는 것도 다 전자식으로 돼 있어요. 전동식으로 돼 있어서 와, 이 시절 차에 이런 기능들까지 들어있었구나 하고서 뭐 깜짝 놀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어, 제가 처음 운전을 시작한 차가 이 차랑 같은 연식의 이제 구십팔 년식 이에프 소나타였어요. 그래서 뭐 그 차도 지금도 아직 갖고 있는데, 어, 그 차를 굉장히 잘 탔지만은 이제 그 차를 타다가 이 차를 처음 탔을 때는 되게 이제 센세이션 했던 거죠. 뭐 이미 훨씬 좋은 신차들이 <laughs> 많이 나와 있지만 와, 같은 연식에 어, 요즘은 사실 국산차가 워낙 좋아지니까 수입차랑 어떤 갭들이 많이 작아졌는데, 어, 그 시절만 해도 어떤 국산차와 수입차 사이에 이런, 어, 기술력의 차이라든가 완성도의 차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컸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아, E39 오 시리즈 하면은 제가 아까 초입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되게 젊은 시절에 로망으로 간직하고 계신 인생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어, 구십육 년도부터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수입이 됐고요. 어, 사실 아이엠에프 때문에 전기형은 판매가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한 일, 이 년 정도 반짝 판매를 하다가 나중에 좀 아이엠에프의 여파가 가신 다음에 한 이천일 년 그 정도부터 좀 본격적으로 후기형 모델들이 많이 수입이 됐습니다. 어, 근데 뭐 당시에 가격으로 생각을 하면은 뭐 지금도 이 오 시리즈가 그렇게 싼 차는 아니죠. 분명히 비싼 차고 고급 차지만은, 어, 이 차가 나오던 시절에는 정말 이 오 시리즈를 타면은 뭐 웬만한 부자가 아니었어요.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 이 차가 처음 우리나라에 수입된 게 구십육 년인데 구십육 년 당시에 어, 이 차량 가격이 오사공아이니까 오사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한 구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뭐 그 당시에 지금도 오사공아이가 한 일억 정도 하죠. 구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을 하는데 뭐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사실 가격이 거의 오르지 않은 거죠. 거의 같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지만 물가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거. 그래서 어, 그 시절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 구십육 년도를 기준으로 어, 대치동에 은마아파트 있죠. 은마아파트 삼십일 평형이 거래가가 일억 육천만 원 정도였어요, 시세가. 그러니까 거의 이 차가 아파트 값 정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강남이 그 당시에 그 정도였고, 강북 쪽으로 올라오면은 아파트들이 뭐 한 일억 초반대 그 정도부터 이제 시세가 있었으니까 거의 집 한 채 값 한 거였죠. 지금 아파트들 뭐 한 오억 십억 하니까 뭐 그러면은 뭐 지금으로 치면은 거의 롤스로이스? <laughs> 뭐 그것까지는 좀 너무 갔지만은 뭐 어찌됐든 간에 어, 그 당시에 굉장히 비싼 차였다 라고 해서 지금도 제가 이 차를 타고 뭐 주유소를 가거나 아니면 운전해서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좀 나이 드신 분들, 선배님들을 만나면은 그분들이 야, 이 차 정말 자기 왕년에 좋아했던 차다, 어, 내가 젊었을 때 이 차를 타는 게 정말 꿈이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종종 듣고는 합니다. 뭐 이 차의 매력 포인트라고 한다면 뭐 사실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뭐 일단 이삼구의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일단 코로나링이라고 하는, 이 엔젤아이라고도 하죠. 이 엔젤아이 내지는 코로나링이라고 하는 주간주행등이 처음 도입됐던 게 이제 이삼구죠. 그래서 이 헤드램프가, 어, 저녁녘에 이렇게 딱 라이트를 켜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요즘은 이 코로나링이 스타일이 많이 바뀌면서 뭐 이렇게 L자 형태로 또 바뀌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변형들이 됐는데, 굉장히 그 최초의 코로나링의 딱 이 원형의 형태, 심플한 그런 단정한 모습도 그렇고, 어, 제 차는 사실 오사공 아이예요. 오사공 아이 노멀 모델인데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미 오사공 아이에스에 어떤 스포츠 body kit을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뭐 범퍼도 스포츠 범퍼가 들어가 있고 엠파이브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뒤쪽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이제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으니까 팔 기통 엔진에 이제 배기음, 이 배기음이 주는 매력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사운드가 굉장히 묵직하고, 뭐 또 한 가지 좀 자랑을 하자면, 어, 색깔, 색깔이 굉장히 희귀한 색이죠. 어, 이 컬러가 이제 공식 명칭은 캐시미어 베이지라는 컬러명인데, 어, 굉장히 드문 컬러예요. 미국에서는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컬러고, 뭐 편집장님 그랜저 엑스지랑도 <laughs> 살짝 비슷한 색이긴 하죠. 음, 구십 년대에 사실 이런, 어, 샴페인 골드 톤의 이런 색깔들이 상당히 유행을 했어서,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좀 그런 그 당시에 약간 좀 고급스러운 어떤 중산층, 성공한 중산층들이 좋아했던 그런 컬러나 스타일들을 좀 많이 띄고 있다는 부분이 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칼라의 이삼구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 지금 두 대, 제 차를 포함해서 두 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유니크한 맛으로 타는 거죠. 사실 올드카가 <laughs> 뭐 고치고 하는데 정말, 어, 품을 많이 팔면서도 뭐 그런 유니크한 맛에 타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 차의 여러 가지 뭐 장점들, 뭐 저도 콩깍지가 <laughs> 아직도 씌어 있다 보니까 뭐 장점을 읊으라면은 끝이 없긴 한데, 뭐 그래도 역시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엔진인 것 같아요. 어, 뭐 BMW 하면은 보통 뭐 실키식스가 가장 유명하죠. 비엠더블유는 육 기통이 진짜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팔 기통만이 주는 그런 여유로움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시절에 보면은 뭐 오이공 아이부터 오삼공 아이까지는 다 육 기통이 들어갔었고, 오삼오하고 오사공은 팔 기통이었고, 엠파이브도 팔 기통이었죠. 뭐 이렇게 육 기통하고 팔 기통 두 종류밖에 엔진이 안 들어갔었는데, 어, 뭐 육 기통 차들은 확실히 매끄러운 그런 매력들은 있어요. 그렇긴 한데 또 이 펀치력이라는 부분에서는 이 팔 기통을 따라올 수가 없죠. 특히나 지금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형의 엠 육십이 비 사십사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노스가 없는 타입이다 보니까 어, 뭐 어떤 유지관리에서의 용이함도 있고, 또 뭐 이 엠 육십이 엔진 자체가 굉장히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상당히 저속 토크가 묵직하게 나오도록 설계가 된 엔진이다 보니까 어, 치고 나가는 느낌은 흡사 머슬 카? <laughs> 뭐 미국산 진또배기 그런 팔기통들하고 비교를 하자면은 뭐 약간은 조금 너무 얌전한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만은, 뭐 그래도 또 명색이 팔기통인지라 뭐 이 치고 나가는 그 가속감 같은 거는 정말 좋아요. 저는 좀 가속을 해보면 예, 배기음이 잘 들리실래나 모르겠네. 뭐 지금까지도 뭐 정말 이렇게 가속하면서 튀어나가는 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느낌이 있어요. 이 차가 이제 최고 출력이 이백팔십육 마력이거든요. 이백팔십육 마력이니까 뭐 지금 오사공 아이가 한 삼백사십 마력 정도 나오죠. 뭐 그 친구랑 비교를 한다면은야 뭐 이제 세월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뭐 성능 면에서 똑같은 수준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뭐 그래도 요즘 기준으로도 이백팔십육 마력이 절대로 낮은 출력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이고 특히나 고속 크루징을 할 때 정말 좋아요. 어, 이 토크가 굉장히 여유롭게 항상 남아있다 보니까 저도 뭐 연비 좋은 다른 차도 가지고 있고 하지만은 또 이 고속도로를 타고 좀 장거리 주행을 하게 될 때는 아무래도 이 차에 손이 갑니다. 기름값 조금 더 쓰더라도 어, 이 정말 고속을 해서 뭐 시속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도 항상 여유 있게 추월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 어, 그런 부분들이 뭐 정말 큰 매력 포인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은 이제 오사공 아이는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고, 뭐 팔 기통을 구입을 하려면 이제 엠 오오공 아이라는 오오공 아이까지 이제 숫자가 커졌는데, 이 당시에는 오공아이는 존재하지 않았었고 오사공 아이가 이제 노멀 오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모델이었죠. 엠 파이브에 들어간 엔진이 에스 육이 엔진인데 엠 육이 엔진하고 사실 베이스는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차가 뭐 오토 엠, 오토 엠 파이브다. 예, 당시에는 엠 파이브가 수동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오토 엠 파이브다 라고 하면서 또 그 굉장히 찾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사실 오삼공 아이는 많지만 이 오사공 아이는 개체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아주 희귀한 차는 아니지만은, 그래서 좀 뭐 보기 드문 차다 보니까 뭐 그런 유니크함에서 오는 매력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은 네, 확실히 제가 오 년 동안 타면서도 정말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올드카를 좋아하고 올드카를 고쳐가면서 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야, 그런 거 타면 돈 많이 들지 않니? <laughs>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어, 뭐 친구들도 물어보고, 뭐 처음 보는 분들도 이제 제 차를 보고서 야, 이런 차 타면은 돈 많이 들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고 하시는데, 어, 사실 이 얘기는 좀 저도 이렇게 마음이 아픈 <laughs> 얘기죠. 예. 아무래도 그동안 쓴 돈이 한두 푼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차를 가지고 와서 뭐 제가 어느 정도까지는 좀 차계부를 쓰다가 이제 마음이 아파서 더 이상 차계부를 안 쓰기 시작했는데, 어, 뭐 지금까지 쓴 돈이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정확하진 않아도 아마, 음, 아반떼 한 대 값 정도는 들어갔을 거예요. 어, 풀옵으로. <laughs> 풀옵 아반떼 한 대 값 정도는 아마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어떤 분들은 굉장히 미련하다고 얘기도 하시죠. 어, 이렇게 오래된 차에다가 왜 그렇게 쓸데없이 돈을 쓰느냐. 사실 이 차가 뭐 시세적으로 뭐 그렇게 높은 가치를 받는 차도 아니에요. 뭐 올드카 중에서 뭐 공랭식 포르쉐라든가 아니면은 뭐 일부 비싼 차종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세월이 지나면서 가격이 오르기도 하는데, 사실 E39 같은 경우에는 개체수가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뭐 아직까지도 시세는 거의 바닥이거든요. 뭐 정말 상태 좋은 차들도 뭐 천만 원 넘어간 차가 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야, 미련하게 왜 그렇게 돈을 쓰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긴 한데, 음, 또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뭐 그 정도의 금액을 투입을 하고서 한때 아파트 한 채 값에 <laughs> 달했던 그런 이제 비즈니스 세단을, 팔기통 세단을 탈 수 있다는 게 또 뭐 나름의 장점이 있겠죠. 뭐 사실 그래도 이 차가 연식에 비해서 그리고 주행거리에 비해서는 어 그렇게 말썽을 많이 피우는 편은 아니에요. 어 이제 이십이 년이 된 차고 주행거리가 이게 마일로 한 십오만 칠천 마일이니까 거의 한 이십오만 킬로, 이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탔죠. 어, 저는 사실 가져와서 일 년에 거의 뭐 많이 타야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뭐 적게 탈 땐 한 이천 킬로미터에서 삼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하긴 해요. 뭐 그렇긴 하지만은, 어, 어쨌거나 뭐 연식도 적지 않고 주행거리도 적지 않은 편인데, 뭐 그에 비해서는 기본적으로 엔진 자체도 뭐 크게 말썽을 피는 엔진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상당히 뭐 일 년에 어느 정도 고정된 금액 정도는 지출이 되지만은 뭐 그 이상으로 어떤 폭탄이 터지거나 뭐 이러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laughs> 돈을 많이 쓴 거는 사실 저도 올드카를 제대로 이렇게 restore를 하면서 타본 게 이 차가 처음이다 보니까, 예, 굉장히 좀 시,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시행착오도 많고 뭐 중복 투자도 많고, 가령 뭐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이제 중고를 샀다가 중고를 사서 끼웠는데 어, 이게 뭐 영 상태가 아닌 것 같아서 또 새 거를 사서 또 달고 하다 보니까 뭐 중복해서 들어가는 부품값도 있었고, 또 공임도 중복해서 투입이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뭐 그런 거를 걸러내고 만약에 제가 지금 이 차를 다시 복원을 한다 라고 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래된 차를 타면은 뭐 부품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외국에서 많이 팔린 차들의 부품을 구하는 거는 오히려 국산차보다 쉽습니다.
어, 같은 연식의 국산차 중에서 뭐 정말 좀 대수가 적었던 차들, 그런 차들은 지금 와서 부품 오히려 구하기 어려운 것들이 되게 많아요. 뭐 빨리빨리 단산이 됐고, 그에 반해서 뭐 E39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워낙 많이 팔린 차고 뭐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팔린 차다 보니까 E39는 물론이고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차들은 뭐 좀 연식이 되더라도 뭐 지금까지도 어떤 부품을 수급하거나 이런 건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구입을 할 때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파는 정품이 너무 비싼 경우에는 이제 오이엠 제품을 뭐 이베이나 어떤 온라인을 통해서 해외 직구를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뭐 물론 뭐 차를 타면서 뭐 항상 즐거울 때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뭐 어떨 때는 정말 어 예상치 못한 고장이, 뭐 제가 길에서 사실 퍼져서 견인해서 차를 옮겨본 적도 몇 번, 한두 번이 아니고요. 뭐 항상 이제 보통 보험 가입을 하면은 일 년 동안 견인을 한 여섯 번 정도 서비스를 줘요. 견인 서비스를 여섯 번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뭐 정비 입고를 보낼 때도 이제 정비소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laughs> 실어서 보내기도 하고 해서 거의 뭐 견인 서비스는 매년 꼬박꼬박 다 사용을 하고 <laughs> 뭐 그럴 정도로 어떨 때는 되게 왼수 같을 때도 있죠. 같이 이렇게 지지고 볶고 하면서 타면서도 아, 진짜 이거를 내가 언제까지 고치고 있어야 되나, 막 좀 현자 타임이라고 <laughs> 하는 그런 좀 회의감이 들 때도 종종 있긴 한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굉장히 이제 정이 많이 들었어요. 벌써 어, 한 오 년 정도 타다 보니까 어, 사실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왔을 때도 되게 뭐 열정이 넘치던 시기에 이 차를 만나게 돼서 어, 이 차를 타면서 되게 좋은 친구들도, 새로 알게 된 좋은 사람들도 너무 많고, 또 여행도 되게 많이 다녔죠. 예, 제가 이 차 타고 뭐 안 가본 <laughs> 데가 없어요. 뭐 일 년에 주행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도 그 주행 대부분이 이제 차 타고 여행을 다니는 데 쓰기 때문에 뭐 시내에선 사실 기름도 많이 먹고, 예, 시내 연비 뭐 잘 나와봐야 뭐 한 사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리터당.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차 타고 시내 돌아다녀봐야 힘들기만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여행을 되게 많이 다니는 편인데, 어, 뭐 부산도 갔다 왔었고, 뭐 강원도 산속에도 혼자 갔다 온 적이 있어요. 뭐 그래서 태백산도 가보고, 어, 태기산이라고 하죠. 태기산 바람의 언덕도 올라가 보고, 뭐 정말 정선도 가보고, 뭐 동해안도 다 가보고, 뭐 충주도 가고, 뭐 부산도 가고 다 했는데, 어, 또 제가 모터리언에 들어오기 전에 잠깐 한 한 달 정도 쉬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모터리언 돌아오기 전에 한 달 동안 쉬면서, 어, 내가 이, 이 동안 뭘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뭐 최근에 좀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뭐 해외여행을 가기도 힘들고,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거 하자 해서 이 차를 가지고서 제주도를 한번 갔다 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이제 제주도 기념품이에요. <laughs> 차 뒤에다가 지금 달아놓으려고 하는데, 어, 뒤에 지금 달 방법을 없어가지고 차에 지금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주도도 한번 갔다 왔었어요. 그래서 제주도를 내 차로 이제 직접 여행을 하는 거, 어, 뭐 물론 비용으로만 치면은 렌-, 가서 렌트하는 게 훨씬 저렴하죠. 저렴하고 편하고 그렇긴 하지만은 뭐 이 차를 가지고 이제 완도까지 내려가서 또 새벽에 배를 타고 또 해 뜰 때 제주도에 딱 내려서 이제 내 차를 타고 여행을 하는, 어, 그런 거를 예전, 옛날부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 뭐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내 차 타고 이렇게 바다 건너서 여행 가는 거 좀 꿈을 꾸실 겁니다. 그래서 그 버킷리스트를 하나 이루면서 또 이제 내려가기 전에 굉장히 걱정도 했죠. 그래서 <laughs> 사실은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이번에 제주도로 갔다 오면서 딱 두 번 기도를 했습니다. 어, 처음에 완도로 내려가면서 야, 제발 퍼질 거면 배 타기 전에 퍼져라 <laughs> 하고서 막 기도를 하고, 또 이제 배를 타고서 무사히 제주도에 도착한 다음에는 야, 이제 제주도 잘 왔으니까 이제 퍼질 거면은 어, 돌아가서 퍼져라. <laughs> 제발 제주도에서 퍼지지만 마라. 아니, 거의 딴 동네에서 퍼지면은 이거 뭐 제주도는 견인해서 올 수도 없으니까 뭐 어떡합니까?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아, 제발 육지까지만 무사히 돌아가자 라고 막 기도를 하면서 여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최근에는 이렇게 올드카를 정말 즐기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 주변에 보면은 어, 옛날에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이 젊은 시절의 추억 같은 걸 이렇게 회상을 하면서 올드카를 구입해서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고, 뭐 그런 분들이 많다가, 어, 요 근래에는 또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이 탑니다. 아무래도 이 요즘 차랑 다른 어떤 좀 세련, 어, 세련미라기보다는 약간 그 클래식하고 레트로한 감성 뭐 이런 거를 즐기시는 뭐 그런 분들 중에서 이 올드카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젊은 저의 제 나이 또래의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또 올드카를 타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다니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사실은 올드카에 섣불리 들어오기가 굉장히 무서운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일단 이거 가지고 오면은 폭탄 아니냐, 좀 막 뭐 막말로다가 일 년도 안 된 차도 맨날 뭐 결함이다, 뭐 고장이다, 불량이다 해가지고 막 뉴스가 나오는데 이거 이십 년, 삼십 년 된 차를 뭘 믿고 타냐 <laughs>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두려움을 가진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어, 제가 올드카를 그 오 년 동안 뭐 이 차를 비롯해서 여러 대를 이렇게 타보면서 느낀 바로는, 어, 내가 이 차를 어디까지 수리를 하고 복원을 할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만 계획을 잘 세워놓고, 어, 그거에 따라서만 이제 관리를 한다고 하면은 정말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어, 옛날 이런 특별한 감성을 느끼면서 또 드라이브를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런 부분들에서는 예, 우-, 요즘 차가 절대로 대체할 수 없는 그런 만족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차를 가지고 와서 어, 끝까지 고칠 거다, 정말 새 차 상태 만들겠다 라고 하면은 거의 동급의 새 차를 사는 정도의 비용을 각오를 하고서 들어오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 차로 적당히 이제 예쁘게 꾸미면서 좀 아기자기하게 좀 필요한 것들만 고치면서 타겠다 라고 하면은 또 굉장히 경제적으로 또 즐겁게 올드카 라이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뭐 주변에도 올드카를 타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앞으로 이제 모터리언 채널을 통해서 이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올드카들, 뭐 제 차 외에도 좀 다양한 차들을 앞으로 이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그 첫 번째 순서로 좀 제 차를 소개를 해봤고요.
어, 뭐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미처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 내용들, 예, 그리고 또 올드카를 정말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요? 라는 부분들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그런 부분들은 뭐 저희 모터리언 공식 이메일을 통해서 뭐 문의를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또 댓글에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아는 한도에서는 도와드리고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내 차소 <laughs> 내 차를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간단히 가져봤습니다. 어, 앞서서 저희 편집장님이 소개해드렸던 그랜저 엑스지하고는 또 살짝 다른, 나이대는 비슷하지만 살짝 다른 매력을 가진 제 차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어, 뭐 이 차에 얽힌 뭐 사연이나 이런 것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제 인생 선배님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예, 선배님들께서 또 이런 얘기들을 또 같이 나눠주시면은 댓글에서 미처 못다한 이야기도 좀 다뤄보도록 하고요. 어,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리뷰를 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자동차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저희 모터리언 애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차와 함께 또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